안녕하세요. 달달한 뉴스 시작할게요. 첫 번째 기사는 성실상환 취약계층 채무 최대 95% 특별 감면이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빚을 갚기 위해 어려운 취약계층 채무자들은 재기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는 일정 기간 동안에 성실하게 빚을 갚으면 금액과는 상관없이 남은 채무를 면제해주는 제도가 운영된다고 합니다. 현재 기초생활수급자와 중증장애인 등 사회 취약계층은 채무 감면율을 최대 90%까지 우대해서 적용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상환 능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감면된 채무를 상환하는데 통상 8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재기를 지원한다는 취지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일정 수준의 빚을 갚아야 남은 빚이 면제되는 개념으로 취약계층이 3년간의 성실히 빚을 갚으면 금액과 상관없이 남은 빚을 면제해주는 특별 감면 제도가 운영되는 거죠. 우선 기초수급자와 장애인연금 수령자는요, 채무 원금의 최대 90%를, 70세 이상 고령자는 80%, 또 장기소액 연체자는 70%를 감면해주고요. 3년간 성실하게 상환하면 남은 빚도 감면된다고 합니다. 최대 95%까지 감면 효과가 있는 거죠. 특별 감면 프로그램은 7월 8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누진제 개편, 이달부터 시행, 월 1만 원 할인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7월부터 8월까지 여름철에 한해 전기요금을 할인해주는 주택용 전기요금 개편안이 시행된다고 해요. 앞으로 두 달 동안에 누진 구간이 확대되는 건데요. 약 1,600만 가구가 월 10,000원 정도의 전기료 할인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지난해 시행된 여름철 요금 할인 방식이요, 상시화된 거죠. 또 정부는 여름철 전기요금 부담과 불확실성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기요금 개편으로 킬로와트시당 93원을 부과하는 누진 1구간이 200에서 300킬로와트시로 늘어나고요. 또 187원인 2구간은 400에서 450킬로와트시로 확대됩니다. 누진 3구간은 유지하되 가장 싼 요금과 중간 요금이 적용되는 구간을 늘려서 소비자 부담을 줄이는 거죠. 폭염 시 16%, 또 평년 기온의 경우 18% 정도 전기 요금을 부담을 덜게 되는 건데요. 한편 이번 누진제 개편안 의견 수렴 과정에서 지적된 전기요금에 대한 선택권 부족, 또 전기 사용량에 대한 소비자 정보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도 나왔다고 합니다. 한전은 전기 사용량과 요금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우리 집 전기요금 미리 보기 시스템을 지난달 14일부터 구축해서 운영 중이고요. 또 스마트 계량기를 도입해서 계절별, 시간대별 요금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나갈 계획입니다.